그렇지. 넘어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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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왔다. 아! 그렇지. 어, 아닌데. 15 대 10.
15, 15 아닌데?
뚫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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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었다. <laughs> 또 넘어왔다, 넘어왔다. 나이스! 야. 폴트. 그렇지. 아유, 까비. 넘었다. 넷. 아웃이다. 볼. 아이고야, 하나 더. 오, 제대로 왔다. 오케이. 그렇지. 야. 어제 넘어왔다. 오. 와. 들어왔어, 들어왔어. <laughs> 네. 오. 한 번에 들어오는데? 어. 없나. 하나 더, 하나 더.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<laughs> 그렇지. 오바. 하나 더.
식사하셨어요? <laughs> 나 혼자 먹네.
안 먹어, 난. 일단 점심 먹으러. 네? 오. 넘었다, 넘었다. 넘었다. 아, 까비. 아우. 페카. 하나 더.
해가 안 떠서 그런데 살아가서.
어. 아이야.
정도 쓰러져요.
나이스. 오, 볼. 그렇지. 좋아, 좋아.
들었어.
넘겨. <laughs> 호. 그렇지.
이쪽에 서버가 좋아요.
그렇지. 넘었어, 넘었어. 넘었어, 넘었어. 아! <laughs> 겁나지? 기세지. 그렇지. 넘었다. 야! 넘어갔다, 넘었다, 넘어갔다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재밌다. 이 채널. 잡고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공 많아. <laughs> 공 많이 있어.
그렇지. 넘어갔다, 넘어갔다. 안별이. 안별이, 넘어갔다, 넘어갔다, 넘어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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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다. 오, 아우. 예, 예. 예.